모두가 살고 싶어하는 그곳에서 모두가 바라보고 싶은 그곳. 당신의 마음과 기대를 채울 동작의 단 하나의 프리미엄 랜드마크, 상도역 헤리언트 사십이. 지하철 칠 호선 상도역 앞 초역세권, 지하철역과 단지 내 상가 및 입주민 지하 주차장까지 직접 연결로 입주민의 편의성이 증대되고 고속터미널역 약 십 분, 올림픽대로 및 한강대교, 남부순환로 진출입이 용이한 지역으로 강남, 강북, 여의도 등 어디로든 편리한 출퇴근을 보장합니다. 일 킬로미터 내 신상도초등학교, 강남초등학교, 장승중학교 등 주변으로 밀집한 아파트와 어우러진 교육 인프라와 장승배기 행정타운의 완공은 상도동 인근 지역 중심으로 경제적 파급 효과가 급격하게 퍼질 것입니다. 상도 근린공원에서 도심과 하나된 자연을 느끼며 탁 트인 한강을 걸으며 자연 친화적인 쉼을 누리는 이곳은 상도동의 랜드마크로 우뚝 설 상도역 헤리언트 사십이입니다. 상도역 헤리언트 사십이는 당신의 소중한 일상을 위해 품격 있고 안락한 공간을 제공합니다. 넓고 시원하게 즐기는 한강뷰, 여의도 불꽃축제를 우리 집 거실에서 누리는 명품 주거단지의 모든 것. 동작구 사십이 층의 초고층 대단지 아파트로서 최신 공법을 적용한 혁신적 설계로 공간의 활용과 확 트인 조망을 확보함은 물론 누구에게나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안락함과 심플함을 더해주는 공간, 실내, 실외 미세먼지를 효율적으로 저감시켜주는 환기 시스템 및 스마트폰 하나로 편리하게 제어하는 아이오티 시스템과 원격 검침 및 제어, 알림 설정까지 가능한 지능형 스마트 시스템. 상도역 헤리언트 사십이만의 다양한 컨시어지 서비스로 누리는 당신만의 특권. 그리고 경로당, 어린이집, 작은 도서관 등 주민들의 휴식과 삶의 질 향상을 위한 다양한 커뮤니티 공간과 단지 앞 근린공원 및 지하철역과 연계된 단지 내 스트리트몰까지. 이곳은 상도역 헤리언트 사십이입니다.
완벽한 입지 위에 갖춰진 완성형 프리미엄 랜드마크. 이제 품격 있는 삶을 위한 당신을 초대합니다. 상도역 헤리언트 사십이.